자, 2단원 수열과 금융에서 이제 연속복리 공부해보자. 자, 요 파트가 새로운 상수가 이제 등장하는데 자연상수 2. 선생님 처음에 이제 목차 소개할 때 한번 언급했었지? 이과, 현재는 이제 이과에서 미적분 파트에서 들어있는 내용인데, 자, 여기에 경제수학에는 소개가 되어 있어. 어쩔 수 없이 이 자연상수에는 이 연속복리라는 이 복리법 개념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얘를 반드시 짚고 이해를 해야 우리가 요 과정을 공부할 수가 있다, 제대로. 그래서 일단 요 기본 정의라는 것이 있어. 이걸 우리가 익히고 사실은 공식을 좀 적용할 때 좀 암기하면 문제 푸는데 크게 지장은 없는데, 또 이렇게 그냥 공식만 딱 외워갖고 문제만 또 풀기에는 또 너무 또 금방 끝나고 간단히 끝날 것 같아서, 또 그러면 또 금방 잊어버릴 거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좀 간단하게라도 자연상수 2가 이제 어떻게 나왔는지 좀 간단한 배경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 주려고 이렇게 좀 써놨거든. 정리를 한번 좀 설명을 좀 해볼게. 뭐 역사에 대해 나는 관심 1도 없다는 사람은 그냥 좀 스킵하고 들어도 상관은 없어. 일단 자연상수 이 자체는 처음에 이제 나오게 된 배경이 존 네이피어라고, 너는 이제 로그 알잖아. 수원 때 배웠던 거 로그. 그래서 로그를 갖다가 이제 처음에 만든 사람이야. 로그의 이제 창시자고. 그래서 이 존 네이피어라는 사람은 뭐 계산을 갖다 최대한 단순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 어떤 뭐 계산법들을 갖다가 좀 연구하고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하는 이런 거를 이제 평생을 갖다가 바쳐가지고 한 사람이고, 어쨌든 이 사람이 로그를 갖다가 뭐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 자연상수 2라는 것이 등장을 했어, 처음에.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이걸 갖다가 로그 계산 과정에서 그냥 어쩌다 이렇게 나온 거지, 이거를 가지고 뭐 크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뭐 상수로 취급하고 그러진 않았거든. 자, 근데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돼서 야콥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또 나오는데, 이제 스위스 수학자야. 베르누이 하면 수학 좀 아는 사람들은 되게 유명한 사람이고, 이 베르누이가 수학자에서도 왜 유명하냐면 이 베르누이라는 게 이 성이거든. 근데 이제 베르누이 가문이라 그래서 베르누이 이 사람 이제 동생도 있고 뭐 자식들도, 동생의 자식들도 그렇고 모두 이제 베르누이 가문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수학자 출신이야. 그래서 나중에 뭐 현대 수학에 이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어떤 그런 업적들을 좀 많이 남겼기 때문에 좀 유명하지. 자, 근데 이 야콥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이 자연상수 2를 갖다 처음으로 최초로 정의하게 된다. 이게 최초로 정의한 건데, 자, 어떤 식으로 이제 정의를 했냐면, 우리 앞에 이제 복리법 공부를 했잖아. 그 복리법 공부할 때 이런 거 했었지. 뭐 1원, 그냥 간단하게 1원이라고 할게. 자, 1원이라는 거를 뭐 1년 동안 뭐 100%라고 합시다. 자, 100%의 이제 복리로 적용을 시켰을 때 우리가 원리 합계를 어떻게 썼냐면 1 곱하기 1 플러스 100, 그냥 1이지. 이렇게 뭐 50%는 0.5 이렇게 했으니까. 그래서 2원이 되는 거고 1년이 지났을 때. 근데 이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뭐 전환시킨다고 했었지. 1년은 뭐 6개월 단위로 내지는 뭐 3개월 단위 분기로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쪼개서 적용을 시키면, 자, 1원이라는 것이 또, 자, 1원을 이번에는 자, 이렇게 반 나눠서 50%씩 두 번으로 적용시켜 볼까? 똑같이 1년 후에. 그럼 어떻게 썼냐면은 1 곱하기 1 플러스 2분의 1, 0.5지? 자, 이거를 두 번 적용해서 이렇게 계산했다고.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하게 되면 얼마냐면은 2.25 나와. 2.25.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1원을 이번에는 자, 이렇게 분기 3개월 단위로 나누게 되면은 그때는 1 곱하기 1 플러스 4분의 1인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3개월 단위야. 분기별로 했을 때 총 4번 적용이 되는 거고, 이걸 선생님이 미리 계산을 해보니까 2.4414 정도 나오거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선생님 뭐 앞에 설명할 때 뭐 일복리, 일단 이거 먼저 월로 갑시다. 자, 12개월로 나눌 수도 있겠지. 12개월 나누면은 1 플러스 12분의 1에 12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이걸 계산해 보면은 이거는 약 한 2.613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또 1원을 가지고 쭉 이렇게, 자, 1 곱하기 1복리 했었지. 365일 뭐 CMA 통장 앞에 소개하다가 한번 언급했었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1 플러스 365분의 1, 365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이것도 이제 계산기, 공학 계산기로 이제 두들겨 보면은 2.7145 한 요 정도 값이 나오거든. 근데 이제 이런 과정을 갖다가 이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한번 무한번 쪼개가지고 한번 적용시킬 수 없을까 해서 등장시키게 된 게 바로 요 자연상수이다. 그래서 요 자연상수e 써놓은 거 요 공식인데, 보면은 1 플러스 n분의 1의 n제곱. 자, 이 식이 어때? 요런 복리법 적용하는 식과 많이 닮아있지? 그래서 요 n을 갖다가 한번 무한대로 한번 보내본 거야. 극한을 갖다가 계산을 그렇게 해봤더니 그 값이 이렇게 2.718 얼마 얼마로 가까이 가더라 라는 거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기호화 시켰는데, 이 2라고 정의한 거는 이 베르누이라는 사람은 아니고, 이때 일단 이 숫자를 갖다 2.7 얼마로 이제 발견한 거는, 최초로 정의한 거는 이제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이제 정의를 이렇게 내렸고, 자, 그리고 요 베르누이라는 사람의 친동생이 있어. 친동생이 이제 요한 베르누이야. 요한 베르누이. 이 사람도 수학자지. 그래서 이 요한 베르누이가 실제로 그다음에 이제 오일러 있잖아. 오일러. 이 오일러의 스승이거든. 스승. 오일러 이제 스승인데 이 오일러라는 사람이 이 정확하게 이 자연상수 E라는 거를 정확하게 직접 공식 이제 발표한다. 이제 공식 출판을 해가지고 이제 사용하기로 얘기한 거고. 근데 이제 이때 뭐 오일러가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많이 했어. 너네 이제 알고 있는 뭐 허수단위 있잖아. 허수단위. I라는 거. 이것도 이제 I로 쓰기로 한 것도 이제 오일러고. 그리고 뭐 시그마 있지? 뭐 시그마. 시그마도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고. 그리고 뭐 원주율이라는 거 있잖아. 원주율, 파이. 이 파이라는 거. 이 파이라는 것도 사실은 뭐 이 기호 아르키메데스가 원래 만들었던 거지. 아르키메데스. 자, 고대 그리스 이제 수학자, 뭐 유명한 세계 3대 수학자 중에 한 명이지. 뭐 뉴턴, 그다음에 뭐 아르키메데스, 가우스. 자, 요 사이 이제 들어가는 사람이 이제 오일러인데, 그래서 그 이 아르키메데스가 발견한 이 파이라는 것도 원래는 이제 뭐 지름에 대한 이제 원의 둘레를 갖다가 이렇게 파이라고 이제 정의 내렸었잖아. 그지? 근데 이것도 기호로 파이를 쓴 거는 정확하게 오일러가 이제 이렇게 파이로 문자로 채택을 한 거고. 그리고 뭐 우리가 흔히 쓰는 뭐 fx라는 함수 이렇게 표기하잖아. 그지? 이렇게 표기하는 것도 이것도 다 오일러가 이렇게 다 정립시킨 거야. 그러니까 현대 수학 현재에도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대단한 수학자지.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뭐 궁금할 수도 있는데 뭐 궁금하진 않나? 이거 그러니까 뭐 이제 이 베르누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이걸 만들었는데 왜 오일러라는 사람이 이게 썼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뭐 선생님도 이제 들은 얘기고 거기서 이제 본 건데 이 야콥 베르누이라는 사람은 사실 뭐 어떤 명예나 이런 것들은 크게 이렇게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래. 근데 이제 요한 베르누이라는 사람은 이제 나중에 좀 나이가 노년에서는 그런 어떤 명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관심을 좀 갖고 막 이러기도 했었는데, 뭐 그래서 이제 뭐 형하고 이제 동생이지 좀 사이가 이렇게 나중에는 좀 안 좋고 막 이러기도 했었나 봐. 그래서 뭐 이전에 이제 요한 베르누이가 이제 좀 유명해지기 전에는 이제 독일에서도 이제 수학자가 많은데 이제 당대 최고의 수학자라 해서 그때 당시로 그 라이프니츠 한번 들어봤을 거야. 그래서 뭐 너네 뭐 한창 고생하고 있는 미적분 있지? 미적분을 창시한 사람인데 미적분의 아버지라고도 불려. 그 라이프니츠랑 이제 서로 편지나 서신 같은 걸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수학적으로 얘기를 나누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이 요한 베르누이가 라이프니츠에게 이제 인정을 받아, 수학자로 제대로 인정받고 그 다음에 이제 미적분학에다 이제 발전하는데 많이 공을 세웠다고, 요한 베르누이가.
이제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어쨌든 이 자연상수 e라는 걸 갖다가 e로 쓰는 거는 이제 나중에 후세에 이제 오일러가 이제 그렇게 쓴 거니까 그때 당시로는 뭐 B라고 이제 표기를 했었다고 이제 편지에 이렇게 B라고 표기했다라고 뭐 알려져 있더라고. 그러니까 베르누이의 이제 약자를 쓴 거겠지. 근데 이제 나중에서 이제 오일러 정식 이렇게 출판하면서 이 e라는 기호를 갖다 이제 사용을 하기를 뭐 여기 보면 exponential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지수의 이런 뜻이거든. 영문으로 지수의 뭐 기하 급수적인 뭐 이런 뜻도 있어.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제 이니셜 E를 갖다가 이제 사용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근데 이 부분 이렇게 사용했다라는 얘기가 더 많고, 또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알기도 있어. 저 뭐 오일러가 이제 영문으로 이렇게 쓰거든. EULER. 이게 이제 오일러 영문명이야. 그래서 요 오일러 성에 요게 E를 갖다가 이제 이니셜 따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뭐 exponential의 첫자를 갖다 썼다라는 얘기가 더 수학자 연구하는 사람들이 더 그렇게 의견을 얘기하고 있더라고. 자, 뭐 하여튼 간에 여기서 뭐 선생님이 좀 더 <laughs> 얘기하면 너네 막 싫어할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마지막으로 정리까지 해놨으니까 여기까지만 이제 설명하고 뒤에 정리해줄게. 그래서 이제 뭐 이 자연상수 e라든가 요 무리수 파이 이런 것들은 이제 다 무리수잖아. 무리수인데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지. 소점 아래로 뭐 따로 뭐 딱히 규칙도 없고. 자, 근데 이 무리수라는 것도 무리수 안에 또 초월수라는 게 또 있어요. 초월수. 이 초월수라는 게 뭐냐면 유리수를 계수로 갖는 뭐 n차 방정식에 해가 될 수 없는 수를 얘기하는 건데 좀 어렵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x제곱이 뭐 예를 들어 2라고 하면 이건 유리수 계수잖아. 이거의 해는 뭐야? 무리수긴 하지만 뿔마 루트 2 무리수지. 근데 이거는 무리수이지 초월수라고 하진 않거든. 근데 이 초월수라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특별하지. 되게 위대한 수니까, 그지? e나 파이나 현대 수학에 얼마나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는 수들인데. 근데 이 초월수라고 특별하다 보니까 상당히 초월수가 뭐 되게, 그러면 되게 유니크하네? 되게 별로 없어 보이네? 이게 아니라 사실 초월수는 무수히 많다. 그리고 이 초월수라는 것도 e가 이 오일러가 이제 이 정의를 갖다 출판해서 이 공식 e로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만 해도 e가 초월수인 것들은 밝혀지진 않았었고, 나중에 이제 초월수를 밝힌 건 나중이야. 그래서 프랑스 수학자인데, 프랑스 수학자 중에 자, 샤를, 뭐 이름은 뭐 이렇다라고만 그냥 상식적으로 상식 공부다라고 합시다. 샤를 에르미트라는 수학자가 초월수임을 증명을 했고, 초월수임을 증명했다.
2는 초월수라고 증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 초월수가 또 무한히 많다, 무수히 많다라는 거를, 그러니까 무수히 많다라고 하기 좀 뭐한가? 그러니까 무리수, 그러니까 실수의 대부분은 초월수다라는 것도 증명이 됐어. 이것도 독일 수학자인데, 독일 수학자 이제 칸토야, 칸토. 뭐 칸토 하면 이제 집합론이라 그래서 이제 수학 중에 집합 관련된 거를 창시한 사람이기도 한데, 최근 수학자지. 1915년인가 아마 그때 사망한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이 사람이 실수의 대부분이 초월수다라는 것도 증명을 했다. 실수의 대부분이 초월수다라고. 자, 그래서 뭐 근데 뭐 약간 좀 이런 건 얘기도 있어. 뭐 초월수가 2고 파이잖아. 그럼 2도 초월수고 파이도 초월수인데 2 더하기 파이는 초월수인가? 이거는 아직 몰라. 확인이 안 돼 있어. 아직 모르고. 그리고 뭐 2의 파이 제곱 요런 것들은 초월수인 게 증명이 됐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초월수인 거 확인이 당연히 초월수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초월수를 갖다가 초월수냐 아니냐 이거를 갖다가 확인하는 것도 상당히 증명이 어렵다라고 해. 그리고 뭐 파이의 2제곱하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초월수인지 불분명한 수다. 이런 것도 증명이 아직 안 됐다. 자, 어쨌거나 뭐 정리하면 그 자연상수 2라고 하는 이 자연상수, 그러니까 영문으로 natural constant라고 하지. 자, 이렇게 말 그대로 자연상수. 그러니까 이 자연상수 이 자체는 사실 적용되는 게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이 파이라는 것도 수많은 자연현상에서 발견이 되는 수란 말이야. 근데 자연상수 2도 자연현상에서도 많이 발견되고, 뭐 경제현상, 우리 경제 공부하고 있잖아. 경제현상, 뭐 아니면 뭐 자연현상. 자, 뭐 그리고 뭐 우리가 뭐 이제 물리학 같은 데 특수하게 또 많이 나오거든. 자, 이런 등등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수다. 적용되고 쓰이는 수고, 또 이제 상당히 뭐 계산을 하는 과정 속에서 상당히 자연스럽게 계산을 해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 파이라는 것도 이 원의 이 지름의 길이가 1일 때 원의 둘레가 이 파이라는 게 없었으면은 어때? 표현을 상당히 하기가 되게 애매하거든. 근데 이제 이 파이라는 게 있음으로써 상당히 계산이 간결해지지, 깔끔해지지. 너네 호도법 공부할 때 기억나? 뭐 부채꼴에 뭐 호의 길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부채꼴 넓이라든가 할 때 우리 이 파이를 갖다 이용해서 되게 간단하게 표현해놨잖아, 그지? 자, 그런 식으로 쓰이는 거란 말이야. 이 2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뭐 따로 뭐 공부하는 거는 아니지만 뭐 그냥 소개만 해준다면, 지수함수 알지 너네? 이 밑을 2로 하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얘를 갖다가 미분을 하잖아. 그러면 2x제곱 그대로고, 이거 갖다가 또 이계도함수 또 미분하잖아. 또 그대로고, 영원히 미분해도 자기 자신이 되는 현재까지 현존하는 함수 중에 유일하다. 자기 자신이 되는 함수 중에서는.
뭐 하여튼 요 정도로만 <laughs> 소개를 하고 이제 뒤에 내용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뭐 연속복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자연상수 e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우리 좀 전에 이해했지? 그지? 베르누이가 만들어낸 거고. 자, 그래서 요 n의 값을 갖다가 쭉 증가시키면서 얘의 값을 계산해보자. 자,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했더니 그 극한값이, 그러니까 쭉 무한히 해보니까 그 극한값이 자연상수 2다라고 얘기했었고, 또 이 책에는 여기 소수점 단위가 잘못 표기되어 있다. 여기 8, 아이고, 8, 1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 8, 1, 8, 2, 8, 4 이렇게 나가야 돼. 이게 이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이게 뭐 공학력 계산기 있잖아. 공학력 계산기 보면은 2 눌러보면은 이게 나온다. 그지? 2.71828182 맞지? 1이지. 그러니까 책에도 여기에 표시가 잘못된 거네. 하여튼 뭐 책이 좀 틀린 게 많아서 너네 좀 수업하다 좀 짜증날 수도 있는데, 근데 이 경제수학이 이게 최초의 책이잖아. 뭐 다른 사람 이거 만들려고 그러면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 사실. 그지? 그러니까 고등학생 범위로다가 얼마큼의 경제를 갖다 넣어야 되고 수학 넣어야 되고 이거 고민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닐 건데, 어쨌든 이 사람이 어떤 불모지에다가 새로 이렇게 처음을 갖다 만들어 놨으니까 되게 대단한 거고, 우리는 또 이걸 토대로 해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아쉬운 소리 하기보다는 그래도 뭐 감사하게 공부합시다. 선생님도 이 덕분에 이거 하면서 공부 좀 많이 하고 있거든. 그지? 자, 그 다음 보니까 아래 표는 복리 계산의 횟수가 증가할 때의 결과를 보여준다. 아까 선생님이 쭉 한번 소개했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스킵을 해도 되겠다. 그지? 복리 빈도를 갖다가 1년, 6개월, 2번, 4번, 12번, 52번, 365번 했을 때 점점 점점 어떻게 된다고? 그 가치가 조금 조금씩 커진다라는 걸 아까도 확인했었지. 무한히 했을 때는 그러면 더 커진다라는 거고. 자, 이제부터 이제 중요해. 이제부터 집중해 잘 들어야 돼. 이제 실제로 문제 풀 때 적용시키는 것들이니까. 그래서 n년, 자, 이 위의 내용을 일반화하여 n년 동안 A인 금액을 연간 아래 이자율로 투자한다고 가정하자. 자, 지금부터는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조금 천천히 설명해 볼게. 자, 이자를 연간 1회의 복리로 계산하면 투자의 미래 가치는 다음과 같다. 앞에서 우리 복리법 하면서 다뤘던 거지. 와, 원금 A에다가 1 플러스 이율 R. 자, 이거에 n년 동안이라고 했으니까 n제곱 이렇게 하면은 n년 후의 미래 가치였어.
자, 연간 n번 복리 계산한다면 투자의 미래한 가치. 이걸 이제 연간 n번이라는 얘기는 아까 빈도 나눈다라는 거였지. 자, 그래서 뭐 월봉이다 그러면은 12로 나눴었고, 그지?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m으로 나눠야 되는 거고, 이거를 m년 동안 적용시키는 거니까 mn제곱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자, 이거를 복리빈도 m을 이제 무한으로 증가시켜보자. 그렇게 했을 때 이거를 갖다가 연속 복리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아까 자연상수e 정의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식을 써놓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플러스 n분의 1에 n제곱, 자, 이렇게 한 것을 우리 자연상수 e라고 표기했었고, 자, 여기서 이제 보면 알겠지만 요 n분의 1, 이 n은 뭐냐? 역수관계지. 자, 이걸 좀 지켜줘야 되고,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어디로 가? 0으로 가까이 가는 거고 n이 무한대로 간단 말이야. 그래서 1에 아주 가까워지는 수를 무한대 제곱하면은 이거에 대한 극한값이 바로 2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이 형태를 잘 봐주고, 자, 그러면 a의 1 플러스 n분의 r에, 자, mn제곱, 자, 이거를 limit m을 한없이 무한대로 보내면, 자, 뭐 m이라고 헷갈릴 거 없어. 이 n이나 m이나 뭐 변수를 갖다가 다른 걸로 바꿔도 상관이 없는 거야. limit m을 무한대로 1 플러스 n분의 1의 m제곱, 자, 이렇게 해도 이건 2인 거다. 알았지? 심지어 뭐 x라고 써도 상관이 없어. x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1 더하기 x분의 1의 x제곱은 2다. 이렇게. 또 뭐 내지는 이게 이제 이과 미적분에서는 소개가 되어 있지만 이거를 뭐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자, 이거는 그냥 참고. 여기서 이거를 x를 0으로 보냈을 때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해도 이게 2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 x분의 1이라는 거를 치환한 셈인 거지. x분의 1을 뭐 t로 치환하게 되면은 자, 요런 형태가 나타나거든. 자, 하여튼 자, 요 식을 잘 봐놓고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식을 공식을 만든, 이걸 이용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해보자. 자, 그러면 얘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limit에 m이 무한대로 a의 1 플러스 n분의 r에, 자, 아까 뭐라고? 역수라고 했었지. 역수. 역수. 그럼 여기에 지수에 뭐가 와야 되느냐? r분의 m이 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다시 mn으로 만들어 주려면은 뭐를 곱해줄 수밖에 없어? rn을 곱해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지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수 성질로 이렇게. 자, 요렇게 이만큼의 rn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러면 결론은 뭐냐? 극한값, 아, 얘가 한없이 어디로, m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얘가 어디로 간다고? 자연상수 2로 가기 때문에 극한값은 a의 2의 rn제곱이다 라고 쓰는 거고, 이게 바로 우리 원금 a에 대한 무한으로, 복리 빈도를 무한으로 했을 때의 이율 뭐 R로 했을 때 N년 후에 원리 합계가 되는 거야. 이 공식 우리는 이제 암기해야 되겠지, 그지? 자, 요 뒤에 나와 있는 내용이 방금 선생님 설명한 내용이고 한번 연습 하나 해볼까? 예를 들어 원금이 100만원, 자, 그리고 N이 1, 1년 동안 투자한다는 얘기고 이율이 10%네, 0.1. 현재 금액 100만원을 연속복리로 계산한 미래가치는 자, 이렇게 된다. 어떻게 계산된 거라고? 100만원 곱하기 그 다음에 자연상수 2에 그 다음 0.1 R 곱하기 N년인데 1이니까 1년 이렇게 곱해준 거야. 그래서 이걸 갖다가 또 공학용 계산기를 해보면 이게 약 110.52만원이다 라고 나온 거지. 자, 뒤에 예제 14번 또 보면 원금 200만원을 5년간 연이율 5%로 투자했다. 자, 원금 200만원이 A라고 5년 이거를 N이라고 하면 되고 연이율 이거는 R을 보면 되지. 0.05라고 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연속복리 기준으로 계산한 투자 금액의 미래가치는 얼마인가? 저 공식에 넣으라고. 200 곱하기 자연상수 2에 0.05 곱하기 n. 자, n이 여기서는 5지, 5 곱하기 5 이렇게. 그러면 200에 2에 0.25제곱이지. 자, 그래서 이것도 역시 계산기로 뭐 본인이 계산하든가 아니면 뭐 학교 시험에서는 뭐 단 이건 얼마나 계산해라 이렇게 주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계산해 봤더니 약 256만원 나온다. 10,000원 미만은 버리라고 했어. 그지? 자, 그 다음 예제 15번 연속복리로 또 계산할 때 이자율이 연 10%, R은 0.1이라는 거고 5년 후에 미래가치 100만원. 자, 조심해야 돼. 현재가 아니라 5년 후에 미래가치가 100만원이야. 현재 가치를 구하라고. 그럼 이제 방금 했던 걸 똑같이 적용하면 돼. 현재 가치가 A일 때 곱하기 연속복리니까 자연상수 2에 0.1 곱하기 5년이니까 5. 이렇게 했을 때 미래가치가 100만원이다. 이 말인 거지. 그러면 A로 가려면 어떻게 하면 돼? 나눠야 되겠지. 100 나누기 2에 0.5제곱 이렇게 해서 이것도 약 계산해보면 60만원 나온다. 10,000원 미만 버리라고 했으니까. 자, 문제 8번. 자, 우리가 사실 이거 공식만 잘 정리하면 문제는 금방금방 풀린다. 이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야, 그래도. 자, 원금 400만원을 4년 동안 연율 5%의 이자를 주는 은행에 저축하였다. 연속복리를 적용했을 때 4년 후에 원리합계는 얼마인가? 1,000원 미만 버리라고 했고, 이것도 조건 잘 봐야 돼.
자, 그러면서 또 공식이지. 원금 400 곱하기 또 자연상수 2에 5% 0.05 곱하기 4년 4 이렇게 해주면 400에 2에 0.2제곱이고, 자, 이것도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것도 한 488.56 얼마면 나오거든. 답은 이제 뭐라고 하면 되냐, 1000원 미만 버리니까 488만 5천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488만 5천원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 뭐 단리, 복리와 연속 복리의 비교. 자, 이거는 금방 이해가 될 거야. 우리가 여태까지 잘 한 것만 이해가 됐다면. 앞에 우리 했던 거 이거는 뭐냐면 단리법이었지. 단리법. 단리법. 원금 A에 대한 단리법 적용이고, 얘가 바로 뭐야? 복리법. 자, 그리고 이게 좀 전에 한 거 연속 복리지. 자, 했을 때 어때? 단리법보다 복리법이 더 우리가 이율 적용이 더 크다라는 거 알았지? n이 1일 때는 같기 때문에 n이 2 이상이라는 조건이 필요한 상태다. 그리고 복리법도 n이 무한대로 연속 복리가 되면은 연속 복리가 더 원리 합계가 더 크다라는 거. 자, 그래서 밑에 이제 참고하라고 표도 나와 있는데 이거는 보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뒤에 예제 16번 한번 연습해 볼까? 현금 100만원을 4년 동안 연율 5%의 이자를 주는 은행에 저축하였다. 다음의 이율 방식을 적용할 때 4년 후에 원리합계는 얼마인가? 자, 단리로 적용하게 되면 뭐 공식 100에 곱하기 1 플러스 R 0.05지 곱하기 N 4 이렇게 계산하면 이게 120만원 나온다. 자, 복리 적용했다. 100만원 곱하기 1 플러스 R 0.05에 4년이니까 4제곱인 거지 이거는. 자, 해서 이걸 계산해보면 이것도 약 이렇게 나온다. 121.6만원. 자, 연속복리. 자, 방금 최근에 한 거 100 곱하기 2에 자, 이율 0.05야 곱하기 4년이니까 4 곱해야지. 그래서 100에 2에 0.2제곱. 자, 이것도 계산해보면 122.1만원 이렇게 계산이 나온다. 자, 문제 9번. 원금 500만원을 2년 동안 10% 연이율로 복리와 연속복리를 적용할 때 이자의 차이는 얼마인가? 자, 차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걸 뺀다는 얘기니까 연속복리가 더 크다라고 아까 했으니까 연속복리에서 복리를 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연속복리 한번 계산해보자. 500 곱하기 자연상수 2에 10%면 0.1이고 곱하기 2년 이렇게 하지? 그래서 500 곱하기 2에 0.2제곱. 자, 이것도 또 계산기 두들기면 이게 10,000원 미만 버린다고 했기 때문에 610.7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오는데 어쨌든 610만원이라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 10,000원 미만 버리니까.
자, 그 다음 복리로 적용해보면 500 곱하기 1 플러스 R 0.1이고 2년 동안이니까 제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500 곱하기 1.1 제곱하면 1.21이거든. 자, 이거 계산해보면 605만원 나와. 자, 그래서 빼면 그 차이가 얼마냐? 5만원인 걸 알 수가 있다 이거지. 자, 뭐 어쨌든 공식 이용해서 푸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지. 그래서 이렇게 연속복리가 마무리됐고, 이제 다음 시간에 연금에 대해서 또 공부해 볼 거야. 아직 끝난 게 아니지. 하여튼 연속복리 공부한다고 고생했다.